최근 성수동 한성자동차 부지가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넓은 부지에 도대체 어떻게 사옥을 활용할지 좀 고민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성수역 대로역 코너변 자리가 매매가 되었습니다. 저라면 절대 팔지 않았을 법한 건물인데 매각이 되었습니다. 8월 둘째 주 매각 사례 문일주 중개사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일주 중개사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 물건은 930억에 매각된 한성자동차 부지고요. 평당 1억 2천, 18년 정도 보유하셨고 성수동 2가 236-162번지입니다. 대지는 776평, 그 연면적 1052평입니다. 요게 지금 최근에 매각이 되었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중개사님?
성수동 계속 누가 쓰시려고 사다 보니까 가격은 잘 사신 것 같은데 위치가 사이드라 조금 애매한가 하는데 땅이 워낙 크다 보니까 아마 목적을 갖고 사셨을 것 같아서
네. 네. 그래서 도산대로 한성자동차 보면 파업하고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까 제가 이야기도 나눴지만 한성자동차가 뭐 사업을 빼진 않겠지만 이게 조금 엑시트하는 그런 느낌이기도 해요. 맞죠?
아무래도 부동산 가지고 있는 걸 자꾸 팔고 정리를 하는 거면 필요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무슨 일이 있어서 이미지는 좀 확실히 많이 안 좋아진 것 같고.
그쵸? 그러니까요.
네.
제 친구도 한성자동차 일했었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요. 파는 게 진짜냐고. 일단 건물의 위치는 지금 영동대로 북단 교차로에서 지금 북단으로 가는 길 성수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 가격은 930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지금 평당 1억 2천만 원 정도고, 근데 사실 이게 서비스센터 부지여서 뭐 임대를 주는 게 조금 뭐 그렇긴 하잖아요, 사실.
땅이 너무 커서 뭘 지어가지고 분양하려는 형태로 가지 않을까?
네.
이걸 그냥 쓰기에는 너무 또 커서 기업에서 쓴다고 하기도.
사실 그쵸. 벤치가 아니면 좀 팔긴 어려우니까, 사용하긴 어려우니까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한성자동차 직영 매장을 판다는 것도 좀 신기하긴 했습니다. 이번 사례를 보면서 상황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매각 사례는 지금 230억에 매각되었고 평당 1억 9,100, 48년 보유했습니다. 성수동 2가 300-79번지고 준공업지역 대지 120평입니다. 요 건물은 위치가 좀 좋죠? 지금 성수역 1번 출구에서 바로 나오면 있는 건데 이건 좀 잘 산 거로 좀 표시가 되는데 어떻게 좀 보십니까?
대로변에 있어서 괜찮게 매입하신 것 같은데 세도 어느 정도 나오긴 할 거고요.
네.
근데 다만 이제 고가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연무장 여기는 이면보단 대로변이 좀 싼 편이고, 결국은 이것도 근데 팔 물건은 아니긴 해서 상속이 되고 거기에 대한 세금이 처리가 안 되니까 결국은 이제 매각을 하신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체크한 남성수랑 북성수의 갭 차이가 지금 1억 2억이 아니라 뭐 3, 4억 정도 나는 정도 수준이어가지고 3, 4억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요 건물 위치는 북성수 가는 초입이어가지고 굳이 팔 필요는 없다고 생각 들거든요.
근데 이 지상철 밑에 있어도 건물을 또 올려놓으면 사실 한 1, 2, 3층까지만 문제지 한 10층짜리 건물들 상층은 상관이 없기는 하죠.
네. 아니, 상관없죠, 상관없죠.
근데 이 상태로 쓸 거면 조금 음지에 이제 고가 밑에 있다 보니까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어쨌든 역세권이라서, 예, 코너에, 예.
초역세권이어서 코너에 192억, 평당 2억에 이 정도면 충분하게 지금 잘 매입한 사례로 보이고, 다만 아쉬운 거는 판 사람이 아깝다고 생각 들거든요. 230억이면. 맞죠?
근데 상속이나 증여 그 세금 해결이 안 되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건 어쩔 수 없는 우리나라 상속세 비싸니까.
예. 결국은 대부분 상속증여 물건들이 좀 저렴하게 되다 보니까
그렇죠. 잘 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매각된 건물이 이쪽이고, 지금 이쪽이 연무장길인데, 이쪽이 지금 평당 3억 5천을 지금 찍긴 찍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지금 남성수로 들어가기엔 너무 금액이 높은 것 같아요.
이젠 좀 무섭죠, 진짜.
이제 좀 무섭고, 그래서 이쪽으로 좀 빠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낙수효과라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네. 저도 불장 갔다가 침체기 끝나고 다 상권이 살아났다고 봤을 때 이제 신사 청담, 그다음에 성수, 한남 요 정도고, 이제 교대, 마포, 그다음에 북성수 이런 데는 아직 살았다고 보기에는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개인적으로.
네. 네.
요즘에 거래되는 거 보면 북성수도 계속 거래가 좀 올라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남성수가 비싸니까 결국에는 빠져나갈 수밖에 없고 성수동에 들어가야 된다.
네, 그렇죠.
그 심리 때문에 이쪽에 이제 200억이 넘는 돈을 투자했을 것 같고, 이분도 당연히 남성수를 사고 싶었겠죠. 근데 평당가 자체가 말이 안 되게 비싸니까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도 대로변 2억.
아, 충분하게, 예, 잘 매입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명도는 못하죠.
이제 뭐 그건 이제 잘 해소를 하셔야겠지만, 네.
명도는 못하죠. 명도는 차근차근 하나씩 해야 되고, 크게 한 번에 하려다가 사고 날 수 있어서.
그 명도만 잘 정리되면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다음 보실 사례는 50억에 매각된 사례고요. 평당 7,700만원 수준이고 성수동 2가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것도 똑같이 성수동 다 준공업 지역이어서 준공업 지역 대지 64평입니다. 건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요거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크게 뭔가 포인트는 있진 않고, 어쨌든 성수동이니까 400% 받을 수 있고, 요걸 보고 느껴지는 거는 이제 아, 올라갈 그림이 좀 그려지나 보다.
그쵸?
그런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되나 보다.
이거 매입하신 이유는 평당 7천만 원이고, 그리고 북성수라는 점이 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7천만 원에 사가지고 최소 건축비 들어가면 평당 1억, 한 1억 5천 엑시트 하려고 매입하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연남동이라든지 지금 불장을 겪으면서 가장 느꼈던 부분은 결국엔 도로가 지금 좁거든요. 생각보다 도로가 지금 좁아가지고 이 상권이 확장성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그리고 옆에 보시면 다 그냥 주택가로 쌓여있어요. 일단은 지금 로드뷰 보더라도. 그러니까 요게 빠르게 같이 시너지를 일으켜서 같이 동시에 동시다발적으로 개발이 되면 되는데, 요게 개발되고 시간 지나고 개발되고 이렇게 되면 좀 정책이 심해질 것 같고, 뭐 평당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요 앞줄까지는 여기 보이시는 요 라인까지는 형성이 돼 있어서 요 안쪽도 하나씩 집이 다 정리가 되면 괜찮은데 안 나오니까 먼저 나온 요게 정리가 되면서 그래도 가지를 계속 치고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쵸. 그렇죠. 지금 7천만 원대 성수동 샀다고 하면 좀 잘 산 것 같고, 가격은 충분하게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샀다고 생각이 듭니다.
잘 하신 것 같아요.
다만 지금 옆에 사진에도 보이지만 주택이잖아요. 근데 요것들이 빠르게 동시다발적으로 되어야지 이게 시간을 끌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금액 자체가 다 올라가 버려가지고 이 정도 비슷한 금액 평당 1억 미만의 건물들이 주르륵 나와서 다 같이 원주민들이 빠지면 되는데 그게 안 빠지고 7천에 거래되었다가 그 다음 8천, 9천 뭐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개발 속도는 더딜 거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진행이 된다고 하면 이쪽까지도 상권이 맞잖아요. 남성수 받다가 좀 남성수 질리면 북성수 넘어가는 거고 이런 형태로 좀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권도 그 질린다는 그 표현 같은 게 좀 신선함? 신선함이라고 할까요?
신선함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게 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은 그게 성수동에 아직 신선함이 있는 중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이게 좀 빠지면은, 그러니까 좀 익숙해지면 그만큼 선호도가 좀 빠지고, 지금은 그런 선호도가 좀 올라와 있는 게 신당이라든지.
네. 결국에는 대기업에 물이 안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게 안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우리가 재밌다고 생각이 들고, 근데 만약에 던킨 도너츠 배스킨라빈스가 오면 사실 우리 집 앞에 있는 베라나 던킨 그 디자인은 옆 동네가 더 똑같잖아.
그쵸.
디자인이 비슷하기 때문에 재미가 없죠, 결국엔.
재미가 좀 떨어진다 그럴까요?
결국엔 재미가 없는.
네.
그래서 요즘 백화점이라든 복합몰들이 잘 안 되는 게 그렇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번째 보실 사례는 58억에 매각된 사례고요. 평당 1억, 지금 12년 보유하셨고 성수동 1가 13-112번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준공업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중개사님?
물건은 뚝섬 상단에 있는 북성수 물건이고요. 3, 4번 출구로 접해 있는 아파트 끼고 있는 요 줄, 여기 메인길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도 도로가 넓어서 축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축에 있는 건물 평당 1억 정도로 그냥 순서 흐름상 진입이 된 그런 케이스로 보여져서 무난하게 매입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북성수까지 계속 살아난다는 가정이 좀 있긴 해야 됩니다.
가정하에서, 예. 평당 1억에 지금 도로 환경 지금 외관상 봤을 때 6m, 8m 정도 되는데 이 정도 상황에서 평당 1억에 건물이 지금 지어져 있는 상태고, 다만 연면적이 좀 작긴 하거든요. 준공업 지역에 대비했을 때는. 요걸 새로 지으면 그 건축비가 부담이 되겠지만, 근데 직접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그대로 살려서 그냥 카페로 만들어도 좀 재밌을 것 같긴 해요. 디자인적으로.
네. 아무래도 너무 비싸니까 지금 뭘 할 수 있는 게 보이는 데는 너무 막 2억 다 넘어버리고 3억, 3억 5천 뭐 이렇게 해버리니까 아직 뭐 없는데 조금 저렴하게 미리 사놓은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네. 아니 뭐 잔금을 좀 길게 가져가서 잔금을 내년으로 미루던가 해서 시세 차익 뭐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잔금을 늦게 하면 너무 좋죠.
여기가 시장 상권이랑 거주민 상권이 혼재되어 있는 곳이어서, 그리고 뒤쪽에도 지식산업센터라는 조금씩 있긴 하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근데 결국에는 사람들이 내려가려고 하면 결국엔 어차피 여기 있는 사람들도 여기 있는 사람들도 뚝섬역 갈 수밖에 없거든요. 뭐 이쪽으로 가거나 케바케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쪽으로 올 거기 때문에 그 중간에 있는 상권이어서 상권 길목에 있어서 평당 1억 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단기에 차익을 보신 분들이 이제 시장에 보여서 그렇게 정리가 되지, 대부분은 제일 좋고 제일 입지 좋은 데는 너무 비싸서 진입이 어려워서 사실은 이렇게 가지 라인에 있는 걸 사서 조금 오랫동안 가지고 있다가 시세 차익을 보는 형태로 가져가는 게 원래 조금 보편적인 모습인데, 네, 그쵸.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게 정상적인 빌딩 투자라고 생각이 들고, 단기간에 시세 차익이 보는 사례가 너무 많았어서 그렇고, 결국에는 적어도 최소 5년은 가져가야 되고 단타로 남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시장은 이제 끝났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되시면 너무 좋지만 이제 사실 이제 장기 우상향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인플레이션 보고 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매물은 27억 9천에 매각됐고요. 평당 1억 3,300, 40년 보유하셨고 성수동 2가 328-61번지입니다. 현재 이 건물은 대지 21평, 연면적 38평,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건 제가 현장에도 한번 가봤었는데 요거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볼륨 작고 평당가도 뭐 괜찮은 편이라서 임차만 잘 맞추면 무난하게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임차가 잘 못 맞춰지면 알박기 쪽으로 고려가 되셔야 되는 그런 건물입니다.
연남동에 저희가 뭐 연남동 계속 연남동을 얘기하는데, 연남동을 거치면서 느꼈던 거는 이런 건물 형태는 결국에는 무조건 1층에 상가 들어가고, 그리고 2층에 뭐 공방 들어가고 나머지 층 사무실로 써야 되고, 그거 아니면 전체적인 디저트 카페 들어와야 되는데, 1층에서 저는 어떤 임차인이 들어오냐가 승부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월세의 절반 정도는 1층에서 나오기 때문에, 근데 면적이 워낙 작아가지고 그걸 어떻게 좀 소화해야 될지 그게 좀 이슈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임차만 잘 받아 주실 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외관이 좀 오래되었기 때문에 샤시라든지 전체적으로 대수선 한번 하셔야 될 것 같고, 적게는 3억, 많게는 5억 정도 좀 들이셔서 내부 보강이라든지 좀 해서 건물 외관을 좀 디자인을 좀 살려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왜냐하면 옆 건물처럼 빨간 벽돌로 뭐 느낌을 주시든지, 아니면 결국에 뭐 통창 넣고 롱 브릭 넣든지 그런 형태로 좀 진행하면 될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5 물건 봤는데 총평 한번 해주시면.
성수동은 25년 8월 현재 기준으로 상권이 하이를 달리고 있고, 너무 비싸서 북성수까지도 아직까지 북성수가 살아났다고 좀 보지는 않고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계속 팔리는 걸 보이니까 아, 치고 올라가는 분위기가 또 형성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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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홍상수 영화 감독 영화 중에 뭐 과거에는 맞고 현재는 틀리다 뭐 이런 영화가 있었는데, 과거에는 북성수가 아니었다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지금 매각되는 사례를 보고 남성수가 지금 뭐 평당 3억 5천 이 정도 찍으니까 이제는 투자처가 남성수가 아니라 좀 대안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계속 개발이 되고 사람들이 모이면 결국은 이쪽도 올라갈 건데, 근데 그 한계치는 당연히 남성수가 기준이 되겠죠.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하면 지금 8월 둘째 주 매각 사례인데 3억 5천이 기준이 되겠고, 북성수 3억 5천 이상 가지는 못하겠지만, 그 정도 언저리에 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8월 둘째 주 매각 사례 물주 중개사님과 봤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라든지 건물 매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 있으시면 이 아래 하단에 링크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ffection, honey, healing magic, goodness from above.